축복합니다. 다 함께 신앙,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예수 앞에 나오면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제일 먼저 주일에 있을 항존직 선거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맡기신 직분을 잘 감당할 일꾼들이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평안 가운데 서로 거치는 것 없이 은혜로운 선거와 모든 과정이 되게 해달라고, 또 이 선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일에 있을 항존직 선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맡기신 직분을 잘 감당할 일꾼들이 세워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이 모든 선거의 과정이 은혜 가운데 평안 가운데 서로 거치는 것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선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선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 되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서로가 또 서로를 나누는 시간 되게 주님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흥해중앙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특별히 담임 목사님 기도 주간을 가지고 계신데 평안하고 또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흥해중앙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교회를 통해 넘어진 자가 일으킴을 받으며 또 상한 심령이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를 통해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귀한 역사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사회 가운데 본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또 덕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또 기도 주간을 갖고 계신데 평안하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줄 믿사오니 또 영원까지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음으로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만져주시고, 또 모든 어려움을 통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발견하게 해달라고, 또 그 어려움의 시간이 주님을 더욱 깊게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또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 또, 또 사업장의 어려움과 또 개인의 또 가정의 어려움을 갖고 있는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주님, 이 모든 어려움을 통해 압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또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 가운데 주님 찾아가셔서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어려움의 시간이 그냥 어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욱 깊게 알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깊게 생생하게 만나는 그런 시간으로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주님 말씀 앞으로 먼저 나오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그 하나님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으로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주일에 있을 항존직 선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모든 선거의 과정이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한 분 한 분 주님 마음을 만져주셔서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의 상함 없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또 기도 주간을 보내고 계신데 은혜롭고 평안한 시간 보내게 도와주시고 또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가운데 그 말씀 하나하나가 깊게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은 시월 삼십일 본문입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일 절에서 팔 절 본문과 계속해서 여호와의 날, 즉 하나님께서 좌정하시고 심판하실 날들에 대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아멘. 여호와의 날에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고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천하의 왕이십니다. 그분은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시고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전능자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는 자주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문제가 닥쳐올 때 우리는 그 문제에 너무 깊게 몰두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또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너무나 크게 느껴지고 하나님은 너무나 작게 느껴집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단지 문제를 해결할 정도의 분이 아니시라 문제 위에 계신, 바로 문제를 다스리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는 불가능이 없으시고 주님께서 해결하지 못하시는 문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의 시선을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로 고정해야 합니다. 문제만 바라봤던 우리의 시선을 잠시 내려놓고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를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은 분이신지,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 분이신지, 그리고 이 문제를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내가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문제에서 잠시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묵상할 때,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의 문제는 작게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문제에서 승리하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만 바라보면 문제만 묵상하고 끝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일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문제를, 우리의 문제를 잠시 내려놓고 그 크신 하나님을 묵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다루시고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가시는 것을 목도하시는 우리 흥해중앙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길은 최후 승리가 있는 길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제 보았던 십사 장 초반부에는 여호와의 날이 이를 때 예루살렘은 파괴되고 부서지고 또 무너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예루살렘에도 심판과 파괴가 임할 것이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믿음의 사람에게 고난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은 분명히 끝이 있고 그 끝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과 회복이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파괴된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과 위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지금 고난 중에 계십니까? 그 고난이 끝이 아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고난의 뒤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걸음은 이미 승리가 보장된 걸음입니다. 그 이유는 승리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승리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을 담대함으로 잘 감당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우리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문제에서 잠시 벗어나 전능하신 하나님, 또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미래는 이미 승리인 줄 믿습니다. 승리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앞서가신 이미 승리하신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담대하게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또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고난의 때를 믿음과 인내로 잘 견뎌내시는 흥해중앙교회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찬송하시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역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